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이 대단한 6가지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파이코인을 왜 하는지, 그리고 파이코인이 얼마나 위대한지 뭐 이런 것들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물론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릴 것도 사실 파이코인이 완전 좋다, 무조건 해야 된다, 뭐 이런 의미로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만약에 그런 의미로 말씀을 드렸을 것 같으면 진작에 예전부터 제 초대 코드를 계속해서 올려놨겠죠. 하지만 파이코인만큼은 어느 순간부터 제 초대 코드를 아예 안 올린 지가 시간이 꽤 지난 것 같아요. 아무튼 뭐 그런 건 그렇고요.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서 이 파이코인이 얼마나 대단한지 이 6가지 이유로 좀 추려봤습니다. 원래 뭐 한 7, 8, 9, 10가지 정도로 이렇게 만들 수도 있는데 사실 그렇게 세분화시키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조금 통합을 시켜가지고 이 비슷한 것들끼리는 묶어놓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혀가 약간 꼬여요. 갑자기 뇌정지가 좀 왔는데 아무튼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어요. 끝없는 파이코인 3.14, 1592, 65, 끝이 없습니다. 자, 아무튼 영상 끝까지 봐주면 되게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는 바로 스탠포드 대학이라는 배경을 가진 팀원들이 꾸려나가며 엄청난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조용하면서도 묵직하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슈로 가장 많이 얘기하는 KYC. 사실 그런데 이거 따지고 보면 별거 아니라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왜냐면 KYC 같은 경우에 이것 때문에 공격을 당하는 경우도 있고, 파이코인은 잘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2019년 3월 14일을 기준으로 계속해서 지금까지 쭉 그 전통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19년부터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말이 없었을까요? 처음부터 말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그 다음에 뭐 20년도, 21년도 뭐 개인정보라든지 다양한 얘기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도 파이코인이 우직하게 계속 하나를 향해 갔던 건 바로 커뮤니티 시장입니다. 이 커뮤니티 시장은 이따가 조금 다뤄드리기도 하겠지만 그런 부분들 때문에, 그리고 때로는 꼭 얘기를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도 말을 안 하다가도 정말 정작 중요한 순간에 딱 한 번씩 등판을 해가지고 파이의 위대함을 보여주고 있는 이런 모습이 정말로 정말 그 1tier 코인이라고 하는 이 위치가 엄청나게 대단하다라는 걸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이렇게 내용이 나왔고요. 자, 두 번째 내용을 살펴볼게요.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사용하게 될 정도로 많은 국가에서 관심을 갖고 돈을 대처해서 화폐, 우리가 화폐를 대처해서 사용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암호화폐다. 많은 사람들이 이 파이코인 말고 그냥 뭐 코인 그냥 쓰면 되는 거 아니야. 현금 쓰면 되지. 왜 우리가 굳이 파이코인을 써야 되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자, 그렇게 말로 할 것 같으면은 비트코인을 갖다가 왜 매장에서 받고 있을까요? 그렇게 소중하기 때문에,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한 그런 위대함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을 하겠죠. 하지만 파이코인 역시도 그 위대함이 엄청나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어요. 결제하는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전송 속도라든지 수수료 값은 물론 0.01 파이로 또 비싸다라고 평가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지만, 이 파이 같은 경우는 세계의 국경 없이 여기저기 보내면서 주고받을 수 있는 이런 속도를 이미 우리는 폐쇄형 mainnet 그리고 testnet에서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이제 open mainnet이 열리고 나면은 이 파이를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제공이 되겠죠. 지금은 좀 제한적이에요. KYC 인증을 통과한 사람들만 사용할 수 있지만 앞으로는 더 많은 사람들이 파이코인을 사용할 것이다 라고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이유는 세계 정부가 사용하는 암호화폐, 모든 국가에서 허용되는 가장 준비된 암호화폐 길로 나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일부 정부에서는 파이를 공식적으로 채택했다라는 이런 내용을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런 정부, 그리고 또 각종 은행들에 대해서는 찌라시들이 돌긴 하지만 이 은행권에서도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는, 금융권에서도 이런 걸 봤을 때, 그리고 파이코인이 또 수많은 또 뉴스 기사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종종 뉴스 기사들이 나오는 만큼 파이코인에 대한 그런 이목이 집중되는 이런 부분은 확실하게 파이코인이 엄청난 이 큰 화제를 매번 불러일으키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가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이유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네 번째 이유입니다. 가장 많은 DApp을 보유한 웹3 블록체인이다. 사실 여기서 말하는 DApp이라는 건 공식적이지 않은 것들까지 다 포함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DApp 정말 많죠. 여러분들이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파이체인몰, 파이이카드, 파이뉴스 뭐 등등등 엄청난 플랫폼들이 너무 많아요. 해커톤 대회를 통해 가지고 매번 이렇게 매년 대회를 열고 여기 안에서 많은 사람들의 아이디어를 이렇게 채택을 하고 수용을 하고, 또 그 과정에서는 뭐 1, 2, 3등도 나오겠지만 그 외에도 많은 이 DApp들이 부수적으로 파생하는 이런 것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계속해서 이렇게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오죽하면 그렇기 때문에 파이를 따라하는, 파이를 모델로 삼은 아니면 파이를 따라하는 앱들도 있을 정도니까요. 자, 그래서 네 번째 이유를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고, 정말 많은 이 DApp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는 어디서 볼 수 있냐, 대표적인 것들은 파이 브라우저에서 볼 수 있어요. 파이 브라우저. 파이 브라우저에 딱 틀면은 아래쪽에 이렇게 휴대폰 화면이 있으면 아래쪽에 이렇게 네모 같은 거 보라색이 있거든요. 거기서 한번 DApp에 대한 내용들 목록 쭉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브레인스톰 관련된 뭐 내용들도 있고요.
자, 다섯 번째는 모든 사용자한테 KYC라는 최초의 암호화 네트워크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어떻게 보면 무료 채굴 코인 또는 이렇게 코인들을 통틀어 가지고 KYC 인증 절차를 거치는 것, 뭐 일부는 있었어요. 이미 일부는 선행돼서 있었겠지만 그것은 사실 무료 채굴 코인이라는 것으로 지칭하기보다는 airdrop이라는 개념, 그 다음에 최초의 암호화 네트워크라는 것은 이전에 파이 이전에 앞서서 나온 것들이 있긴 했지만 그 이전에 나온 것들도 KYC 인증이라는 건 하지 않았어요. 근데 파이만큼은 KYC 인증을 하면서 좀 더 클린하고 깨끗하게 가져가겠다, 이런 느낌의 부분이 분명하게 존재합니다. 다른 코인들과 차별화된 부분이고 어떻게 보면 대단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후속으로 나온 것들이 먼저 KYC 인증을 하는 그런 사례들도 있었지만 그런 것들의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다 실패했다. 그리고 없어지거나 좀 문제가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았다라는 걸 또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가장 중요한 내용일 수 있습니다. 세계 239이 넘는 국가에서 사용을 하고 있고 4,500만 명이 넘는 유저가 있다라는 거. 이거 자체가 상당히 중요해요. 왜냐? 우리가 4,500만 명이라는 유저, 요것은 여러분들 그냥 말로만 숫자로만 얘기하는 것은 체감이 별로 안 갈 수 있어요. 그래서 그 파이의 대단함을 국가별 인구수로 봤을 때는 여러분들 잘 보시면 세계 인구는 80억 4,531만 1,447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80억이라고 해볼게요. 80, 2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나누기가 아니라 80억으로 나눠야 되는구나. 4,500만 명이 몇 프로 정도의 인구를 차지하는지 한번 보면은, 자, 80억, 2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자, 이렇게 하면은 대충 0.005625 이 정도가 되네요. 그러면 한 0.5% 정도를 차지하는 인원이다 라고 좀 확인을 할 수가 있겠는데, 우리가 이런 부분으로 볼 때 굉장히 대단함, 굉장한 위력을 차지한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건 그냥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이 4,500만 명, 그러면 좀 더 체감이 되는 유저수로 보면 한국이 5,155만입니다. 2023년 조금 더 인구수가 늘어난 듯한, 그리고 주춤하는 듯한 이런 모습. 5천만 명 기준이라고 했을 때는 아프가니스탄보다 많고 폴란드보다 많고 캐나다보다 많고 모로코, 그 다음에 사우디아라비아 이런 국가들보다도 많은 유저수를 가지고 있는, 많은 유저수가 있는 이 곳이 바로 파이다. 파이 4,500만 명, 엄청난 숫자라는 걸 의미합니다. 또한 뭐 트위터라든지 다른 SNS들, 트위터는 238.3만이라고 돼 있고, 파이 같은 경우에 또 166만 2099명. 그래서 텔레그램과 트위터를 합하면 정말 웬만한 인플루언서들보다도 상당히 많다. 도합 여러분들 한 400만 정도의 유저 수가 있다라는 거죠. SNS의 팬층만 엄청나게 보유되어 있고, 자, 인스타그램과 또 유튜브까지 합하면 상당히 많은 숫자. 유튜브도 한 100만 정도 되죠. 엄청나게 인기가 많다라는 걸 여기서 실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파이코인이 정말 대단하고 앞으로 계속해서 뻗어나가고 있다라는 것, 요거 하나만큼은 확실하게 좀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다른 코인들도 이렇게 평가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코인들과 비교했을 때 파이코인에 비하면은 그냥 다 콩할 만한 뭐 이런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파이코인 올해는 좀 잘 돼야 된다. 올해는 mainnet이 돼야 되고 올해는 KYC가 완벽하게 완료가 돼야 또 많은 사람들한테 어깨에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될 것입니다. 올해는 뭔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올해 안 되더라도 올해 안 되더라도 라는 이런 표현이요. 안 써야 돼요. 그렇게 쓰지 않을 정도로 뭔가 파이의 위대함을 올해 2023년도에는 한번 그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런 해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말씀까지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파이코인을 채굴하시고 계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파이코인 생태계를 노력하시는 모든 pioneer 분들 오늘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